딱3분 성경공부 잠언 24장 26절 적당한 말로 대답함은 입맞춤과 같다. 여기서 말하는 적당한 말이라고 하는 거는 그 입맞춤과 같다. 이 드바림 느호힘이라고 하는 거죠. 드바림 느호힘. 즉 여기서 적당하다고 되어 있는데 정직한 말이란 뜻입니다. 정직한 말, 적당한 말이라고 하는 것이 대충 하는 그런 게 아니라 정직한 대답은 입맞춤과 같다라고 하는 거죠. 입맞춤과 같으니라라고 하는 것은 시파타임 이샤크, 입술에 입맞추다라고 하는 거죠. 이 말은 사랑과 존경을 받게 된다라는 의미예요. 입술에 입맞추는 사랑과 존경을 받게 된다. 이것은 창세기 41장 40절을 통해서 보면 바로가 요셉에게 한 말, 내 백성이 다 너의 명령에 복종하리니, 이건 뭐냐면 나의 모든 백성이 너의 입에 입맞출 것이다. 너에게 대한 사랑과 존경을 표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. 거기는 중요한 게 뭐냐면 드바림 느호힘이라고 하는 거예요. 정직한 대답. 이 말은 곧 입술에 입맞춤, 즉 뭐냐면 사랑과 존경을 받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말씀이 26절의 말씀이 되겠습니다.